안녕하세요, 콜드입니다. 간만에 제가 니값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 지금 향기로운 수련낙원 떼탈출에서 지금 십사 번 주자까지 해서 사십칠 점 구억을 달성했어요. 종전에 제 최고 기록이 사십칠 점 삼억이었어요. 그래서 이미 신기록을 달성했기 때문에 어, 지난 사십칠 점 삼억 때도 넣긴 넣었지만 이 명랑한 쿠키를 십오 번 주자로 세워서 그녀를 최고 점수 조합에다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미 리스트에 올려놓긴 했지만요. 근데 이미 신기록을 달성해버려서 갈아버려서 이렇게 명랑한 쿠키가 지워졌거든요. 다시 채워놔야 돼요. 얘는 뭐 달리기만 해도 뭐 단 일 점이라도 내면은 얘가 이제 최고 조합 점수에 등록되니까요. 한 번은 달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몇 점이 나올까 궁금하긴 해요. 명랑덕후 구 년 차면은 이 정도는 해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달리게 됐어요. 근데 시작부터 아무것도 없어요. 시작이 안 좋아요. 저에게 있어서 명랑한 쿠키는 수련낙원 때 탈출에 숨겨진 히든카드입니다. 뭐 점수는 낮게 나오지만 덕질 지수는 일억도 아니고 십억이죠. 초등학교 때, 뭐 청소년 때, 그리고 성인인 지금도 명랑한 쿠키 최애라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. 아 근데 이 수많은 렉이 지금 제대로 된 덕질을 한 일, 이 퍼센트가량 방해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네, 지금 한, 네, 오십, 오천만 점이 쌓였습니다. 한 사십구억도 뭐 만족스러워요. 뭐 오십억은 아니지만 어쨌든 얘가 최초의 사십팔억 혹은 사십구억 조합의 최초의 주인공 아니겠습니까? 최초 사십구억 조합에 얘가 들어간다는 게 정말 놀랍습니다. 뭐, 뭐 떼탈출에서는 허브맛 쿠키가 많이 해먹었지만요. 걔 허브맛 쿠키 한 십일 번이었나? 십일 번 주자로 달려가지고 제가 그 오억 오천만 점? 그 정도 했거든요, 걔가. 걔 덕분에 사는 것 같아요. 용감이랑 잘 지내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명쿠가 떼탈출 무대를 밟을 수 있는 것도 허브가 어시스트 제대로 해준 것 같습니다.
그렇다고 허브야, 너 보고 명쿠 남친하라는 얘기는 아니야. 어, 근데 눈치를 못 챘었는데 지금 일억 넘겼어요. 저번에 달릴 때보다 더 높게 나오는데? 저번에 영상 안 찍을 때는 사십칠 점 삼팔억 거기 갔을 때는 일, 일억 약간 넘었었거든요. 근데 벌써, 아, 근데 붉은 알 때문에 점수가 급감하는구나. 일단 여기까지 먹어줘야지. 오케이. 일 점 이구억 생각보다 좀 높은데? 이대로 놔둬도 될 것 같은데요? 사십구 점 이삼. 얘를 이끌어가지고 잘 이끌어서 명쿠 너를 최초 도합 오십억에 베스트 피프틴으로 널 올려줄게. 네 이름을. 나 구 년차 명랑 덕후가 너에게 약속한다. 뭐 얘네 일 점 이구억을 세워놔가지고 상위 십 퍼센트 안엔 그래도 들었어요. 아까 버터프레첼이랑 요거트 크림, 피겨 여왕에 이어서 당근이랑 벚꽃이랑 닌자랑 뭐 감초는 뭐 파프리카 대타고요. 우유에다가 말차에다가 얘는 뭐 요정 대타고요. 밤토리, 허브에 수국에 글리터에 정갈에 그리고 마지막 히든카드 명쿠까지. 아, 탈출 결과에 왜 이렇게 반이 잘려서 나가. 아니 여기 전체 모습을 보여줘야지. 이거 스크롤 안 되나? 아, 여기서 달리는 이쁜 모습이 반밖에 나오지 않아요. 쿠킹덤이나 퍼즐월드에서 안 나오면 여기서라도 잘 나와야 되는데 크기가 작고 반밖에 안 나와요. 사탕밖에 안 보인다고요. 네, 어쨌든 최종 점수는 사십구 점 이삼억입니다. 사십팔억을 그냥 프리 패스하고 사십구억으로 바로 넘어갔는데 넘어가게 한 주인공이 명랑한 쿠키라는 팩트가 있어요. 그 전갈이 달리기 전에는 사십칠 점 구억이었으니까 명랑이가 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때 탈출 최초로 사십팔억을 해금해주고 사십구억까지 해금해준 그 쿠키가 바로 명랑한 쿠키입니다. 뭐 전체적인 점수들 중에서는 허브가 제일 하드 캐리를 했지만 어쨌든 해금한 건 명쿠니까 그대로 설명을 끝내겠습니다. 상위 팔 점 팔 퍼센트고요.
무지개 이 등급 받아가면 될 것 같네요. 물론 저에게는 이게 제 최고 성적입니다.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간만에 덕질 영상 올려가지고 기분 좋, 기분이 겁나 좋네요.